삼십오 톤 궤도 크레인은 일대가 얼마예요?
일대 백.
일대 백만 원이에요, 이거? 와.
월대는 월세로 들어와.
아, 이런데 월대로 들어오는 거예요?
날일로 하, 하루 이틀 다니면 백만 원씩 주는데.
예.
월 천이백.
아, 월 천이백이요? 기름 넣어주고요?
그래.
와, 사장님 고소득자시네요.
고소득은 못
아, 아, 크레인. 보이세요? 크레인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예요. 어우, 신기하죠? 와우. 밑에서 퍼 날리는 거예요. 어우, 내려갔습니다. 아, 여기 담당자분이 보이차 줬어요. 보이차. 가루가 있네. 크레인 구경해도 돼요, 사장님?
이거 뭐 있어?
아, 여러분, 크레인 보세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뭐가 많네요. 야, 사장님 이런 거 배우려면은 시간 오래 걸려요?
배울 데가 없어 지금.
지금은 배울 데가 없어요?
네.
학원도 있잖아요.
학원도 뭐 어디 몇 없어.
이거는 타워 크레인이랑은 좀 틀려요?
틀리지. 그 전기가 있으니까.
예.
그 전기 또 자격증 있어야 돼.
아, 그 전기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? 이거는 전기 자격증 없어도 되는 거고요?
응.
아, 사장님, 저 진짜 궁금한데 이게 몇 톤짜리예요?
삼십오 톤.
삼십오 톤. 이게 궤도차잖아요, 궤도.
응.
삼십오 톤 궤도 크레인은 일대가 얼마예요?
일대 백.
일대 백만 원이에요, 이거? 와. 아, 저도 크레인을 아까 그랬, 덤프트럭은 못하겠어요 이제. 덤프는 아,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사장님.
월대로, 월세로 들어와.
아, 이런데 월대로 들어오는 거예요?
날릴로 하, 하루 이틀 다니면 백만 원씩 주는데, 월 천이백.
예. 아, 월 천이백이요? 기름 넣어주고요?
그래.
와, 사장님 고소득자시네요.
고소득 못하고.
<laughs> 아, 사장님 그러니까 이렇게 딱 창문도 닦고 애지중지 하시는 거 아니에요. 멋지신데요 사장님? 아, 여러분 여기 월대 천이백이고 하루 날일로 하려면은 하루에 백만 원씩 주고 써야 되는 차예요. 장비죠, 장비. 크레인. 아, 보이세요 여러분? 아, 이게 바퀴가 달린 게 아니라 이게 포크레인 궤도처럼 이게 쇠로 궤도가 달렸어요 여러분. 저처럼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? 아, 사장님 이거 개조하신 거예요? 아, 햇빛이 강하니까 이렇게 개조하셨구나 딱. 아, 식사 안 하세요 사장님?
먹고 왔어요.
아, 아, 이런 거 배우려면 기간이 오래 걸릴까요 사장님?
오래 걸리지.
한 일 년 정도는 해야 될까요? 더 해야 돼요?
나름이지 뭐. 실습할 데가 없잖아, 실습할 데.
그러면 이런 거 배우고 싶으면 조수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?
조수도 없어, 요새는.
그러면은
인터넷 들어가면 다 나와.
아, 인터넷 들어가면 다 나와요? 아, 조수로 들어갈 수 있어요?
들어가봐요. <laughs>
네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, 아, 크레인 보이세요? 하루에 백만 원이래요 저거. 기름 넣어주고 백만 원이래요 저거 쓰려면. 아, 덤프보다는 장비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. 완전 멋진데요 크레인. 아, 좀 쉬어야 되겠네요 전 이제.